자, 뜻밖의 베이킹 시간. 모찌 말차 쿠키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그것도 해줘? 이것도 글루텐 프리인데 오븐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오븐이 없어도 되는 쿠키입니다. 외국에서는 쿠키 도우라고 하는 디저트 많이 먹거든요. 쿠키를 굽기 전에 상태, 그 반죽 상태를 퍼먹는 거야. 근데 그 계란이 들어가고 뭐 이것저것 들어가면 ew. 그래서 우리는 밀가루도 안 넣고 계란도 안 넣고 버터도 안 넣고 만들 거야. 버터 맛이 나는 코코넛 오일이야. 이거를 요만큼. 아, 이 또한 레시피는 없어요. 묽으면 가루를 더 넣으시고요. 되면 묽은 걸 더 넣으세요. <laughs> 녹여줄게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밀가루 대신 뭘 넣을 거냐? 아몬드 가루. 아몬드 가루를 넣을 거예요. 네, 밀가루를 <laughs> 넣어줄게요. 근데 아무튼 요만큼 정도? 초콜릿 칩. <laughs> Vanilla extract. 이 정도? 근데 저희 집에는 이 바닐라 bean paste가 있어요. 색감도 더 좋아지고 풍미가 더 좋아진다. 그리고 이제 만약 비건이신 분들, 끝장으로 비건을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아몬드 우유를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비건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유를 <laughs> 넣습니다. 자, 여기서 집중해야 될 거, 우리는 그 쿠키 도우를 만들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 반죽 형태 얘를 넣어요. 섞어줍니다. 버터 맛이 나는 코코넛 오일. 딱 봐도 좀 되죠? 그럼 가루를 더 <laughs> 넣으면 돼요. 근데 밀가루도 좀 더 넣으셔도 돼요. 아몬드 가루가 좀 더 가격대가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몬드 가루랑 밀가루랑 같이 섞어서 하셔도 무방합니다. 전혀 차이 없어. 오히려 더 빨리 뭉쳐져. <laughs> 그래서 좀 더 효율이 좋아.
이렇게 이 정도 좋아요. 딱 이렇게 퍼서 이제 쿠키를 굽는 거잖아. 이렇게. 근데 여기다가 초코 칩을 넣어요. 제가 초콜릿은 다크 초코밖에 안 먹거든요. 여기 이제 엑스트라 다크 초코. What's the point of your hands? 딴딴딴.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죄책감도 없어. 왜? 밀가루가 아니잖아. 그리고 단짠을 좋아하신다? 그럼 여기 위에다가 그 굵은 소금, 말돈 소금 이런 거 한번 쫙 뿌려주잖아요. <laughs> 기가 막힙니다. 벌써 끝이에요. 끝! 내가 며칠 전에 실제로 말차를 만들어 놨거든? 말차 커피 맛이야. 완전 꾸덕. 그 냉장고에 넣어두면은 숙성이 되는 것 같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그 잃어버렸던 그 식감의 풍족함, 만족감 채우실 수 있어요. 꾸덕해. 그러니까 이게 다이어트용이라고 생각해야 돼. 달다 이건 아니야. 만약에 단 걸 원하신다 그러면 이제 조금 알룰로스나 뭐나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초코에서 충분하게 당이 들어가요. 노조. 초코 꼭 집어가야 돼.
음.
이거 먹어봐요. 얘 냉장고 한번 갔다 왔네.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뚝딱뚝딱 만들어요?
살림 천재?
음.
괜찮죠? 언니 이거 먹어봐요. 여기다가 말차 가루랑 그냥 에스프레소 커피. 그러니까 그냥 커피 내려놓은 거.
커피 향 좋다.
아니 카나 넣어도 돼. 그냥.
커피가 킹이다.
그쵸? 응, 맛있지? 댓글 읽으러 가볼까? 아, 너무 예쁘잖아 지금. My fit! 완전히 밀라노. <laughs> 이렇게 시작해볼까? 댓글들이 기억에 남는 건 솔직히 솜괴담회가 그렇게 뜰 줄도 몰랐고 솔직히 그냥 막 진짜 우리 번외편으로 찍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그렇게 될 줄 몰랐는데. 귀신 소개 좀. 걱정 마요. 이미 그쪽으로 갔대. 화장실에 그녀는 완전히 안 오나요? 네. 쟤는 다른 놈이 다녀왔어요. 그럼 일단 내 동생 오늘 갔어. 에블린 갔어 오늘. 나 이제 진짜 흰돌이야. 혼자.
<laughs> 그러므로 에블린 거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높은 조회수를 남겨주시고 떠난 우리 동생분. 난 에블린이 도대체 누군데 이렇게 자주 나오지? 소미씨 절친인가 했는데 동생이었어. 세상에 거짓말. 그 애기가 이렇게 컸다고? 내 말, 그 말. 이틀 전에 우연히 영상 보게 되었는데 그 이후로 이 채널에만 꽂혀서 계속 보고 있음. 유유. 소미 말 개 재밌게 해서 중독성 미쳤음. 제발 폭풍 업로드 부탁. 내 밥 친구. 진짜 말도 안 되는 말이긴 하지만 같이 다녀보고 싶음. 그 말 안 되는 거 같이 해볼래? 어때? 연락 오시겠지?
어디로 해, 연락을?
<laughs> 뭐 유튜브 DM 없어요? 왜 말 안 돼? 같이 해볼? 그만큼 용감해? 어때? 미닉스 댓글 왜 없어? 난 너무 재밌는 우리 엄마도 나 나름의 히든 카드인데 미안한데 에블린보다 우리 엄마가 스타야. 우리 집안에서. 우리 엄마를 좀 더 그냥 더 오픈을 시켜버릴 걸 그랬나? 난 좀 아꼈거든요, 개인적으로. 우리 엄마의 스타성이 우리 집안을 일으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우리 엄마 아빠 처음에 어디서 만나는 줄 알아요? 신촌 락카페. 우리 아빠가 우리 엄마 왜 눈에 띄었는지 알아요? 그 시대로 말하는 거야. 다 막 꽃무늬 원피스 입는 게 정상적이었어. 그때가. 그 시대에 그랬대. 우리 엄마 가죽 자켓 라이더 부츠 신었대. 입술은 벽돌 색깔. <laughs> 내 그 딸이요. <laughs> 우리 아빠가 이제 어느 순간 캐나다로 이제 돌아갔어. 엄마랑 이제 한국에서 사니까 이제 장거리 커플이 된 거지. 그러니까 어느 날 매일 밤 한국 시차에 맞춰서 아빠가 이제 연락을 한 거야. 써니야 내일 봐 이런 거야. 맨날 둘이 이제 달콤하게 내일 안 못 보면서 그렇게 한 거야. 근데 어느 날 아빠가 똑같은 시간에. 근데 그날은 내일 봐가 아니라 뒤를 돌아봐 였어.
대박.
엄마가 뒤를 돌아봤는데 아빠가 있었던 거지. 왜 있었냐? 엄마한테 프로포즈 하러. 근데 우리 엄마 생각해볼게. 내 그 딸이요. 댓글 왜 이래? 조회수 왜 이래? <laughs> 내 솔직히 이 정도도 우리 채널 이렇게 클 줄 내가 몰랐어. 근데 조회수가 이렇게 잘 나오니까 사람이 기대를 하게 되잖아. <laughs> 내 44만의 사람들 어디 갔어요? 내 56만의 사람들은 어디 가셨어요? 지나가는 140만 사람들은 어디 가셨어요? 잠깐 정차하셔서 우리 대단한 어머니 한번 보고 가실게요. Thank you. 소미의 밝고 사랑스러운 성격은 어머니에게서 물려받았나 봐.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어머님과 사랑스러운 소미. 진짜 소미야, 너 유튜브 안 했으면 어쩔 뻔했니? 카메라에 담는 매 순간 하나하나 다 진심으로 즐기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보기 좋아. 나 행복해.
그런 거 있던데. 소미가 소개하는 건 옥장판이라도 살 수 있을 것 같다.
아, 나 진짜 사실 옛날에 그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 그 다단계 하면 <laughs> 손실 있을 것 같아요. 그 물건 파는 거. 이 크림이 그렇게 좋대. 이거 사면 어떻게 돼가 어떻게 돼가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근데 맞아. 나 진짜 물건 소개를 좀 잘하는 것 같아. 난 좀 좋은 거 있으면 다 소개를 좀 해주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도 좀 자연스럽게 애들이 다 물어볼 때 나한테 물어봐. 소미야, 발리 가면 뭐 해야 돼? 야, 나 발리 안 가봤는데? <laughs> 그러면 난 또 괜히 아, 기다려봐, 내가 검색해볼게. <laughs> 내가 막 검색해서 찾아줘. 소미가 소개하는 거 왜 이렇게 다 반짝거리지? 옥장판이라도 살 수 있을 것 같아. 말 많은 것 봐.
근데 손가락 단 두 개로.
아, 내가 타자가 독수리야. 언니, 난 63타자. 소개하는데 눈이 반짝거리거든. 완전 진심이야. 진짜 앞으로도 나 믿어줘요. <laughs> 나 메이크업? 메이크업 하는 것도 은근 댓글이 많이 달렸더라고. 제품 알고 싶어요. 7분 43초 퍼프? 아르마니 컨실러 말고 또 다른 컨실러 뭐니? 뭐 썼지 내가? 아, 언니 타임스탬프 제대로 안 찍어서 댓글 못 달아줘. <laughs> 찾을 수가 없어. 어떤 거 얘기하는지 모르겠어. Yes. 소미씨 브라 모임 나도 이거 사실 봤어. 나 이분 댓글 사실 예전부터 봤어. 여기 단 거 처음 아니시거든? 근데 아직까지도 궁금해하신 걸 보고 나도 이제 알려드려야 하나? 아는 사이가 아니라서 댓글로 물어봐요. 우리 아직도 모르는 사이예요. 우리 아직도 모르는 사이예요. 우리 아직도? 아, 맞아. 이분 나 돈 주셨어. 심지어 네덜란드 사람이야. 나 진짜 감동받았어. 나 진짜 나 이렇게 유튜브로 돈 줄 수 있는 것도 처음 알았어요. 소미 씨 정말 멋지세요. 네가 이룬 것들과 앞으로 일어나갈 것들 생각하면 네덜란드에 있는 우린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언니들 기다려봐요. 나 감동했어. 진짜 좀만 기다려봐. 이거 네덜란드 전통 신발이야. 내가 5유로를 받았어. 와, 리액션.
네덜란드 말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거 있어요?
Hoeveel kost het?
왜 웃어요? 왜 무슨 말인지 안 물어봐요?
무슨 말이?
얼마예요? 특히 소미 씨가 네덜란드 혈통이기도 해서 더더욱 자랑스럽게 느껴져요. 물론 외모도 완벽한 아이돌이지만 소미 씨를 오래 지켜본 밝고 멋진 성격에 더 잘하고자 하는 놀라운 열정까지 느낄 수 있어요. 하, muchas gracias. 네덜란드의 팬이 사랑을 담아 전합니다. 이거 사진은 못 보내요? 아, 그래. 아, thank you, very love you. 근데 와, 이거 쓸 날이 오네. 한 번도 신을 날은 없고.
이름 써져 있는 거예요?
이거 내 영어 이름이 네덜란드 이름이에요. 그래서 되게 특이해. 미국 가서도 나랑 겹치는 사람 단 한 번도 본 적 없어. 그 다음에 제 성씨도 네덜란드 성씨거든요. 제 할아버지가 네덜란드 사람이라.
그거 많이 모르던데. 자막 직접 쓰는 거.
아, 진짜? 언니들이 좀 알려줘.
말해줘요.
<laughs> 자막 소미 언니가 직접 달아요? 물음표 물음표. 왜 이렇게 웃겨? 크크크. 말도 재밌게 하고 추천되는 좋다. 신기하고 좋다. 응. 핑크색 나야. 이 정도 괜찮나요? 좀 많이 했나? 소미는 사람이 참 진솔한 것 같다! Yes! Capital. 됐다. 완전히 진국. 어머, 이건 또 영어로 썼어. 그냥 이렇게 하자. 이 정도? <laughs> 끝. 내가 유로를 받았어. 끝.